네, 안녕하십니까. 라켓감정평가원입니다. 네, 오늘도 질문글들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네이버 카페 라켓감정평가원이고요. 질문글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카페에 들어와 보시면 전체 글 보기 바로 앞에 카페 지식활동이라는 게 있어요. 카페 지식활동은 네이버에서 이제 질문글, 배드민턴에 관련된 질문글들을 올리면 저희 이제 카페에서 이제 확인이 가능한 거고, 가능한 글들을 저희가 댓글을 달아서 이제 글들을 이제 답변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한 달 정도 됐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한 달 동안 한 구십 개 정도 글을 달아드렸고 삼십 개 정도의 답변이 채택이 되었습니다. 어, 답변이 뭐 채택되고 안 되고는 중요치 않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조금 드리고, 이제 초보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이제 정보를 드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글을 남기고 이제 카페에도 이제 영상도 찍어 올리고, 어, 동영상도 찍어서 네이버 티비에 이제 uploading을 합니다. 어, 오늘 설명드릴 거는 여기서 밑에까지 이렇게 쭉 제가 답변 달아놓은 것들을 설명을 한번 몇 개를 드리려고 해요. 그 중에 하나, 나노스피드 칠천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제 뜨죠. 나노스피드 칠천입니다. 삼 유, 쓰리 유 라켓으로 가려고 하는데 너무 무게, 무거운 라켓이거나, 제가 미즈노 프로토타입 쓰리 유 라켓을 썼는데 어깨가 아프더라고요. 근데 나노스피드 칠천은 너무나 수월하게 사용한 기억으로 점점점 과거에, 어, 나노스피드 칠천을 사용을 했었나 봅니다. 근데 지금은 아마 단종된 라켓이죠. 좀 더 파워를 올리고자 쓰리 유로 가고 싶기는 한데 나노스피드 칠천처럼 쓰리 유 헤드라이트 라켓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혹시 나노스피드 칠천과 비슷한 쓰리 유 헤드라이트 라켓 추천 좀 여러 개 좀 해주세요. 이런 질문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넥스 라켓은 헤드라이트라고 하더라도 워낙 스티프합니다. 샤프트 자체가 워낙 스티프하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내공이 좀 쌓이고 구력이 되고 급수가 높으시면 요넥스 라켓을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어, 대부분 초보라든가 뭐 B조, C조, 제가 봤을 땐 B조까지도 다루기가 쉽지는 않지 않나. 특히나 대부분 이제 요넥스 라켓은 대부분 쓰리 유 라켓들이 많죠. 그리고 워낙 헤드라이트라고 해도 버거운 라켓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변을 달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켓 감정평가원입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잘못 클릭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질문에 대한 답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요넥스 라켓은 대부분 쓰리 유 라켓들이 많습니다. 헤드라이트, 올라운드, 헤드 헤비 등등. 문제는 아무리 가볍고 편하다고 하더라도 요넥스 라켓을 쓰면서 몸에 무리가 오거나 몸이 아프다거나 부상의 염려가 있다 그러면 그 라켓은 맞지 않는 거다라고 결론 짓고 싶어요.
배드민턴에서 한 게임당 최소 백 번, 물론 남복 경기 위주로 하면 서브 리시브를 받고 똑딱똑딱 하면서 세네 번 정도의 어, 랠리가 이루어진다고 치면 이십오 점 한 게임당 보통 백 번 전후에 스윙을 하게 되지 않을까. 물론 뭐 약하게 커트를 하는 경우도 있고 헤어핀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매싱을 하는 경우도 있고 드라이브, 뭐 클리어 여러 가지를 하겠죠. 그 중에 이제 스매싱의 비중은 이십 퍼센트. 힘을 가장 많이 쓰고 많이 힘을 줘야 되고 많이 어, 체력과 근력이 필요한 스윙이기 때문에 아, 스매싱 비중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습니다. 어, 간단한 스트로크 및 드라이브겠죠. 나노스피드 칠천을 몇 년 전에 사용하셨나요? 점점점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에 아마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매일같이 운동하는 사람들도 일 년이 지날수록, 해가 지날수록, 특히 사십 대 초반, 중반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상당히 체력이 약해지는 것을 느껴졌어요. 사십 대 초반에 정말로 잘 치셨던 A조 분들도 사십 대 후반이 가고 오십 대 초반이 가면서 아, 볼의 이제 구속, 이제 속, 속도 자체가 조금 많이 약해지고 파워가 좀 떨어지는구나 라는 게 이제 느껴지긴 합니다. 물론 구력이 이십 년 이상 된 A조라면 모를까, B조 이하라면 대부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과거에 나노 칠천이 잘 맞았다고 해서 현재도 쓰리유 라켓을 찾는다, 파워 라켓을 찾는다. 그래서 찾은 미즈노 프로토타입 쓰리유 라켓을 사용했는데 어깨가 아팠다. 일단은 미즈노 거 라켓 제가 써보, 써보진 않았었는데 쓰리유 라켓을 사용해서 어깨가 아팠다 그러면 아마 요넥스 라켓 쓰리유를 쓴다 그러면 대부분 어깨가 아플 거예요. 그렇다면 결론은 딱 두 가지입니다. 현재 나노 칠천을 갖고 있으면서 무리 없이 사용하시면 나노 칠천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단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중고로 거래를 하셔야 되겠죠. 만약 나노 칠천이 현재 사용할 때 약간 부담스럽다면 라켓을 바꾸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내 몸이 좋았다고 해서 현재도 좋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물론 실력은 늘어날 수 있겠지만 체력은 떨어지는 뭐 이렇게 반비례적인 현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나이가 어리고, 어, 체력이 빵빵한 나이대라면 모를까, 대부분은, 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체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칠천 쓰리유 라켓이 맞았다 그러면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그램대 뭐 트라이언 우븐 라켓으로 바뀌어 쓰는 것 많이 사용들을 하시고 있고요. 일 차적으로는, 어, 우븐 라켓으로 바꾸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어, 우븐 라켓이 싫다 하시면은 다른 타사 라켓에 팔십삼에서 팔십사 그램대의 포유 라켓에, 어, 카본 라켓으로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노 스피드 칠천을 주력으로 쓰셨다면 최소 구력 오 년, 오 년 이상, 아니면 예전에 쓰다가 운동을 안 하셨다거나 뭐 그런, 그랬겠죠. 뭐 세월에는 장사가 없다는 것이 제가 본 결론이고 느낀 바입니다. 이십 대의 체력에 구력 오 년 이상이라면 뭐 쓰리유 라켓, 뭐 요넥스 지포스 투를 들어도, 어, 가능합니다.
하지만 사십 대가 넘어가고, 어, 넘어갈수록 나이가 많아지면 남아, 많아질수록 라켓의 무게를 조금씩 줄이셔야 되고, 무게를 줄이기 싫다 하시면 요넥스보다는 샤프트가 조금 더 낭창하고 다루기 편한 라켓으로 변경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라켓은 all woven 라켓으로의 변환입니다. 부담 없는 타구감, 진동으로 편하게 때릴 수 있고 연타 공격도 가능하기에 저는 그리 추천하고 싶습니다. 더 이상 궁금한 생기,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네임카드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네이버 카페 라켓감정평가원에 오시면 저희가 상세 답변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